지난달 새 경제팀이 경제정책 방향을 발표한 이후 주택과 주식시장 등에서 긍정적인 분위기가 형성되고 있습니다. 이러한 흐름이 경제 전반으로 확산될 수 있도록 정부와 정치, 경제계, 국민 등 경제 주체들의 힘을 모아 나가야 할 것입니다. 이를 위해서는 국가 정책을 뒷받침하는 법안들이 시기를 놓치지 않고 제때 시행될 수 있도록 국회 차원의 협조가 절실히 요망되고 있습니다. 지난주에 여야 원내대표가 경제 활성화와 민생법안을 우선해서 처리하기로 합의한 대로 관련 법률들을 조속히 통과시켜 주실 것을 부탁드립니다. 소관부처 장관은 서비스산업발전법과 주택법 등 내수와 투자 촉진, 주택시장 정상화, 경제 혁신을 위한 핵심 법안과 함께 안전부처 출범을 위한 정부 조직법, 국가혁신을 뒷받침할 공직자윤리법과 부정청탁방지법 등 시급한 법률 통과를 위하여 여야의 이해와 협조를 구하는 데 모든 노력을 다해 주시기 바랍니다. 국민들께도 법안의 내용과 중요성을 지속적으로 알려서 국민적 공감하에 결실을 얻도록 노력해 주시기 바랍니다. 세계인의 존경을 받고 있는 프란치스코 교황이 모레 우리나라를 방문하십니다. 이번 역사적인 교황 방문을 통해 우리 국민과 전 세계에 평화와 사랑을 전하는 뜻깊은 계기가 될 것으로 기대합니다. 외교부, 문체부 등 관계부처는 모든 행사 준비와 지원 상황을 최종적으로 점검해서 성공적인 방문이 될 수 있도록 만반의 준비를 해 주시기 바랍니다. 특히 오는 십육 일 시복식 미사는 서울 도심에서 이십만 명 이상이 참가하는 대규모 행사로 개최되는 만큼 각 관계 부처별 역량을 총동원해서 경호와 안전관리에 철저를 기해 주시고 주요 행사 지역의 질서 유지와 응급의료, 교통대책 등에 대한 사전 홍보를 통해 국민들의 불편이 없도록 해 주시기 바랍니다. 최근 이십팔 사단 내에서 반인륜적 가혹행위로 인한 사망사고가 발생해서 국민들로부터 걱정과 분노를 사고 있습니다. 이러한 일은 개인의 인격을 유린함은 물론 군의 기강과 규율을 무너뜨리는 있을 수 없는 일로서 참으로 안타깝고 유감입니다.
관계부처는 다시는 이러한 일이 발생하지 않도록 환골탈태의 자세로 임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번에 발생한 사망사고에 대해서는 경험과 능력이 있는 수사진이 신속하고 철저하게 수사토록 하여 행위에 상응한 책임을 묻도록 하기 바라며 국민에게 진상을 정확히 알려주시기 바랍니다. 아울러 지난 육 일 출범한 민관군 병영문화혁신위원회를 통해 군에 남아있는 인권유린 행위가 발붙이지 못하도록 근본적이고 종합적인 대책을 마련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를 통해 인권교육부터 복무제도와 고충처리 시스템 혁신, 병영 환경 개선 등 군 생활 전반에 걸쳐 장병의 기본권이 확실히 보장되고 규율이 확립될 수 있도록 해 주시기 바랍니다. 한편 각 부처는 이번 일을 계기로 학교를 비롯한 사회 곳곳의 폭력문화 근절을 위한 추진 상황 등을 재점검하셔서 보완 방안을 마련하고 우리 사회에서 폭력이 완전히 추방될 수 있도록 모든 부처가 합심 노력해 주시기 바랍니다. 서아프리카 지역에서 발생한 에볼라 출혈열이 확산될 우려에 따라 지난 팔 일 세계보건기구에서 국제적 공중보건 긴급 상황을 선포했습니다. 정부는 지난 일 일 기존 발생국 삼 개국에 대해 특별 여행 경보를 내렸고 이번에 나이지리아 일부 지역에 특별여행주의보를 발령하는 등 출국 제한 조치를 강화하는 한편 위험 지역에서 입국하는 항공기 승객 등에 대한 검역과 함께 역학조사관을 현지에 파견하는 등 대응 노력을 해왔습니다. 앞으로도 계속하여 복지부, 외교부 등 관련 부처는 에볼라 출혈열의 국내 유입이 완벽하게 차단될 수 있도록 국민과 항공사, 의료계 등 민간 분야와 긴밀한 협력 체계를 갖추어 주시고 국민들이 위험 지역을 경유하여 입국하는 경우 검역과 사후 추적 관리에도 만전을 기하해 주시기 바랍니다. 아울러 보건당국은 이번 기회에 해외 감염병에 대한 전문가 양성과 백신 확보, 치료시설 등 비상의료체계 구축에도 노력을 기울여 주시기 바랍니다.